제가 샘플 해보니까 이게 원데이 클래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지퍼 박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를 이렇게 놓으세요. 지퍼가 없어도 형태는 나오니까 여기를 단추로 띡띡 띡띡 한 네 군데만 고정해주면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작다. 한 폭이면 되겠는데? 두 개 중에 하나는 빼고 그래도 아빠보다 이게 훨씬 깔끔하잖아, 그죠? 다림질 안 해도 괜찮은데? 여기다 주머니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라벨도 끼우는데 라벨이 너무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주머니가 너무 크니까
주머니 한번 더 매치려면
큰 주머니 하나, 작은 주머니 하나 이렇게. 이게 한 29 정도 나오니까 한 10. 그래서 아이들 장난감 같은 거 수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손 하나 그려주고. 박기 전에 요거 단추탄부터 고정해서 시침핀 뺄게요. 튀어나오지 않게 좀 밀어주고 주머니 다 달았으면 반대편에 요것도 고정을 하고 마저.
나머지 두 개. 또 해보는 거긴 하지만 지퍼가 나을지 단추가 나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다 완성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단추단이 안으로 들어갈 거고, 이쪽에 단추단 붙은 거 보면 지금 여기 단추 코너 있는 부분이 이 베이지 원단이 와야 돼요. 입구. 그리고 이쪽 부분이 뒷면. 그래서 지금 여기랑 옆면을 붙여줄 거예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지붕 윗면 단추단 다 달고 나서 이제 앞면이 이 베이지 앞면하고 옆면과 윗면에 해당하는 이 면을 같이 붙여줄 거예요. 한꺼번에. 자, 이제 뒷면도 박을게요. 여기 앞면 그리고 뒷면 이 부분을 오버록을 쳐줄 거예요. 줄 한번 핏을 볼게요. 아, 약간 살짝 큰데? 이거는 안감이 없이 하니까 확실히 조금 골아요. 약간 1cm씩 줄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1cm 줄이고 여기 밑으로 1cm 줄이면은
음.
요렇게 하면 요 정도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 이제 완성선을 그대로 그냥 이 시접선대로 잘라, 여기 지금 봉제선대로 잘라버릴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박을 때 얘 1cm, 얘 1cm를 당겨주면서 총 2cm가 당겨지거든요. 자, 그래서 요 완성선대로 자르면서 굳이 뜯을 필요 없이.
근데 그냥 바로 오버치면 안 돼?
아, 그러면 면면이라서 이게 한 면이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틀어질 수가 있어요. 오버 치면서. 그러니까 박아주고 그 다음에 오버 치시는 게 조금 귀찮더라도 그게 맞죠. 오버 치기 전에 핏을 한번 더 보긴 할 거야.
초보들이 봉제하기 쉽게 하려니까 여러 가지로 신경 써야 될 게 많네요. 지금 밑면도 1cm 날리는 수정 타임. 핏에 맞춰서 줄였고, 이제 요 기준으로 패턴을 뜨니까 살짝 폭겹으로 하니까 커졌어. 근데 이제 요거는 초보자들이 미싱하기 쉽게 만든 거라 요건 중급자용. 그래서 사실 요게 실내는 더 깔끔하게 나오긴 해요. 자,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아까보다 확실히 타이트하게 들어가요. 지금 1cm 줄였거든요. 다들 전방위를. 이제 밑면 받고 단추단에 단추 위치 맞춰서 단추 달고 하면 끝날 것 같아요. 단단하고.
그렇죠.
그래서 EV 폼을 넣으려고 지금 재단을 하나 추가하고 있습니다. EVA 폼은 가방이나 이제 그런 약간 그 안에 충전재용으로 많이 쓰이거든요. 하우스 같은데. 퀄리티를 위해서 추가. 시접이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딱 떨어지게 오버도 같이 쳐버릴 거예요. 그러니까 거의 같은 사이즈인데 한 가로 세로 1cm 정도씩만 반시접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. 그래서 얘를 얘 사이에 넣고 같이 내면을 오버록을 쳐버릴게요. 이렇게 디귿자로 박아서 이 사이로 EVA 폼 넣고 오버록을 칠 거예요. 방금 오버친 EVA 폼이랑 여기 뒷면에 맞춰서 봉제를 해줄 거예요.
이 폼이 조금 더 작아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고, 그죠? 이 틀에 내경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EV 폼 크기 자체가. 그것만 맞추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단추로 똑, 똑. 단추 위치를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
작업한 거 보니까 사이즈 조금 다 1cm, 1.5cm 정도 줄여야 될 것 같고, 바닥판 크기 줄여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냅 말고 벨크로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원데이 클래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마무리 가능할 것 같아요.
네, 단추가 우선 너무 많고 이게 처음 오신 분들이 하시기가 이렇게 16번을 눌러야 되니까 힘들 것 같아요. 이건 벨크로로 바꾸고 밑에, 그리고 지금 이거 EV판이 피팅된 게 이쁘니까 요거에 맞춰서 말씀하신 것처럼 줄여볼게요.
그게 쉽지 않아.
한 90% 정도는 마음에 듭니다.
그러면 90%. 오케이. 끝.
네, 끝. 여기까지. 여기 튀어나온 게 마음에 안 들어.